드리는 와중에 벌써 6시가 딱 됐습니다. 네, 59차 평화촛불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광화문 사거리를 오고 가고 계십니다. 또 이곳에 현장에서 함께 계시고 방송으로도 함께 계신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고맙다는 인사 먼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직 정식으로 시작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네, 제목부터 한번 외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세 긴장 불러오는 한미 군사훈련 전면 중단, 전쟁광 윤석열 탄핵. 59차 평화촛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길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평화촛불은 국민주권당 자주독립위원회와 자주민주평화통일민족위원회가 공동으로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신은섭이라고 합니다. 민족위원회에서 운영위원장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구호 외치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함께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정세 긴장 불러오는 한미군사훈련 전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전쟁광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네, 지난 3월 상반기 한미연합훈련 자유의 방패를 앞두고 다들 작은 불씨 하나가 잘못 튀어서 전면전으로 확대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많았습니다. 윤석열이 정권의 위기를 국지전으로 돌파하려 시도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다행히 충돌이 없이 지나가긴 했지만 이후에도 전쟁의 위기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연일 이어지는 한미의 전쟁 연습 때문인데요. 북한을 적대시하는 성격의 전쟁 연습을 그야말로 하루가 멀다고 벌이고 있습니다. 바로 엊그제 4월 27일이었죠. 4월 27일은 4.27 판문점 선언이 6년이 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북한을 적대시하지 않고 선언을 잘 이행했더라면 지금 전쟁이 일어날까 우려하지 않았어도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미가 연합훈련을 확대 강화하고 미국의 전략무기를 시도 때도 없이 전개하는 등 적대시 행보를 이어오면서 전쟁의 먹구름이 한반도를 뒤덮고 평화는 멀어져만 갔습니다. 지난 12일에서 26일에도 2024년 한미연합편대군 종합훈련이라는 거창한 이름의 한미연합훈련이 있었습니다.
이 훈련이 어떤 훈련이었는지, 정세에는 어떤 악영향을 미치겠는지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발언입니다. 정세 긴장 불러오는 한미 군사훈련 전면 중단하라 라는 내용의 발언문을 광주에서 심진 국민주권당 당원이 보내왔습니다. 동분선 민족위 회원이 대독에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힘찬 함성으로 맞아주십시오.
한미 군사훈련 전면 중단하라. 전쟁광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런 내용으로 토론을 하겠습니다. 지난 4월 18일 오후 푸르디 푸른 평택의 하늘에 일련의 미군 수송기들이 경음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4호대에 이르는 이 대형 수송기들에서 100여 개의 낙하산이 쏟아져 이 땅에 내려앉는 모습, 위태로운 지금의 한반도 정세와 맞물려 불안하게만 비칩니다. 이날 낙하 훈련에 직접 참여한 장병만도 100여 명에 가까이 되었다고 합니다. 불시착에 대비하여 주변 하천에 여러 대의 보트도 띄우고 비행장 활주로 주변에는 다수의 군인과 군무원들을 배치되어 비상사태에 대비하였다고 합니다. 평택시 당국도 K-55 평택 미군 공군 기지에서 낙하 훈련이 예상되어 지방, 지공, 저공 비행 및 인근 주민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음을 알려드린다는 안내 방송을 부대 인근 마을별로 전할 정도로 매우 큰 규모의 낙하 훈련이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특수부대들이 임의 목표 지역에 신속하게 침투하여 표적을 제거하는 대목적을 둔 연합공중 침투 훈련이었다고 합니다. 북한이 강력한 반발도 예상된 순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낙하 훈련은 지난 4월 10일부터 군산 미군 기지에 100여 대의 다성다양한 미군 군용 기지들이 총 출동해 진행된 한미연합 편대군 종합훈련과 맞물려 벌어진 사실로 인해 한반도 정세를 더욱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최대 규모의 한미연합 편대 공중훈련을 펼쳐놓은 한미는 북한으로부터의 진격을 공공연히 떠버리면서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북한이 강력히 반발하자 그제서야 예년에 같이 전적으로 방어적인 훈련이 성격의 훈련이며 다른 국가를 위협하거나 도발하려는 의도는 없었다고 한 발 물러서긴 했지만 전쟁 위기가 계속되고 있는 한반도 정세를 고려할 때 정세를 극도로 긴장시키는 처사입니다. 여기에 더해 해당 훈련에는 한미 양국군의 우주통합팀이 처음 참가해 우주 영역에서의 임무작전을 지원하는 절차를 숙달하는 훈련까지 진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찰위성 등의 우주 감지 자산을 활동하여 북한이 항공 방공망과 주요 군사기지 등을 정밀 타격하기 위한 훈련임을 공공연하게 밝힌 것으로 하여 이번 훈련은 정세를 전쟁 접경으로 몰고 가는 매우 위험천만한 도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얼마 전 미국의 우주 공간에서 소위 적대국의 위성을 파괴할 수 있는 무인 우주 비행선 X-37B의 7번째 발사를 단행하고 우주에서의 전쟁을 가상한 우주연합 연습인 글로벌 센티널까지 벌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더욱 우려가 큽니다. 구체적으로 북한이 주요 군사시설 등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이니 어찌 그렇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올해만도 한미가 합동으로 벌린 훈련이 벌써 80여 차례에 이른다고 합니다. 한국군이 단독 훈련도 60여 차례 펼쳐졌다고 하니 북한을 상대로 거의 매일같이 강도 높은 전쟁 훈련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이어지다 보면 봄날 미풍의 전쟁의 불씨가 온 강토를 뒤덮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한미군사훈련을 즉각 전면 중단해야 합니다. 궁지여몰로 전쟁을 꿈꾸며 날뛰는 전쟁광 윤석열을 하루빨리 끌어내려야 합니다. 그 길이 다시 되찾을 평화의 시작입니다. 한미 군사훈련을 전면 중단하라. 윤석열 전쟁광을 탄핵하자.
네, 힘찬 발언 감사드립니다. 발언에서 한미 우주통합팀이 처음으로 연합 편대군 훈련에 참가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훈련에는 하늘의 암살자로 불리는 MQ-9 리퍼 무인 공격기가 참가를 했고 처음으로 실사격 훈련을 벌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한미 우주통합팀도 처음으로 연합편대군 훈련에 참가를 했고요. 네, 이처럼 한미는 점차 대북 적대시 행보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 25일에는 한국군 해군 그리고 해병대 등을 비롯한 육해공군 전력이 모두 참가한 여단급 대규모 합동 상륙훈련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끊이지 않고 대북 적대 군사훈련이 바로 끊이지 않고 벌어지는 대북 적대 군사훈련이 바로 정세 긴장과 전쟁 위기 고조의 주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전쟁 위기 고조시키는 한미군사훈련 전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전쟁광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네, 이러한 와중에 미국만 믿고 날치는 것인지 한국 군부에서 연일 대북 적대 전쟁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전쟁하려고 환장했나? 이런 생각마저 드는 요즘입니다. 관련해서 두 번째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막말 쏟아내는 한국 군부를 규탄하는 발언입니다. 발언에 배서영 국민주권당 당원이 수고하겠습니다. 역시 힘찬 함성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전쟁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미국 컬럼비아대에서 시작된 반전 시위가 전역으로 확산돼서 유럽까지 확산되고 있죠. 지금 미국 대학생 900명이 연행됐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반전 시위 데모하다가 대학생들이 900명이 연행되었다는 이 충격적인 상황, 왜 그렇겠습니까? 지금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 대한 학살 전쟁에 분노하고, 문제는 이것이 확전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최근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조차도 이게 걱정이 됐는지 확전하지 말라고 요청을 했다는데요. 지금 대만 전쟁 위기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영화에서처럼 꼭 주인공만 피해가는 총알 있지 않습니까? 사실 한반도가 제일 위험한 지역입니다. 아시다시피요. 북한은 지금 한국을 동족이 아닌 국가로 규정했습니다. 아, 그게 무슨 위험하냐? 예, 한국과 북한은 분단이라는 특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단선을 중심으로 해서 국가 간의 어떤 영토 영해 개념이 아닌 특수한 개념으로 있었는데, 북한에서 한국을 국가로 규정하는 그 순간에는 이 정상적인 국가의 자위권, 영토의 자위권을 관철하게 될 경우에는 이것은 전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 맨날 이놈의 정권이, 윤석열 정권이, 이러한 국힘당 정권들이 우리 국민더러 뭐라 그랬습니까? 안보 불감증, 전쟁 불감증이라는 이런 누명을 우리 국민들에게 씌웠는데요. 진짜 전쟁 불감증에, 안보 불감증에 걸린 세력이 누굽니까? 전쟁에 대한 막말을 쏟아내고 있는 이 세력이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대대로 외침이 있었고요. 여러분 역사책에 배웠던 청일전쟁, 러일전쟁, 36년간의 일제 침략전쟁, 한국전쟁, 역사적 지정학적으로 전쟁 지대에 살아온 이 한반도의 국민들이 어떻게 전쟁 불감증에 걸릴 수 있단 말입니까? 전쟁 불감증, 전쟁의 중독자들이 바로 이 국힘당과 윤석열 세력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얼마나 심각한 막말을 했는지요. 제가 지금부터 국민주권당에서 발표한 논평을 낭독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 군부는 전쟁하려 환장했나? 김명수 합참의장이 25일 북한이 도발하면 뒤돌아보지 않고 적의 도발 원점을 타격하는 등 처절하게 응징할 것이라고 말했다. 북한이 22일 방사포를 발사하자 합참은 명백한 도발 행위라고 규정했다. 그러면 앞으로 북한이 또다시 방사포 발사 훈련을 하면 합참은 뒤돌아보지 않고 원점 타격을 할 것인가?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군부가요, 전쟁을 하겠다고 아주 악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쟁이다. 최소한 국지전이고 전면전으로 비화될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도 전쟁하고 싶은가? 전쟁에 환장한 전쟁관 같다. 한국이 실제로 원점 타격을 하지 않는다면 합참의장이 눈꼴사나운 허세를 부린 셈이다. 합참의장이 쓸데없는 허세를 부리려고 한 번 더 군사 대결만 부추긴 셈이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전쟁이 자신들에게 필요한 정치적 도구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전쟁이 났을 때 어땠습니까? 이승만 독재 세력 어땠습니까? 다 도망쳤습니다. 여러분, 선조 기억나시죠? 일본이 쳐들어오니까 도망갔습니다. 죽은 것은 우리 국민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바로 전쟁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번만이 아니다. 지난 23일 국방부는 만약 북한이 핵사용을 기도한다면 한미동맹의 즉각적 압도적 결정적 대응에 직면하게 될 것이며 북한 정권은 종말을 맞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핵공격을 하면 북한 정권이 종말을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대한민국은 쑥대밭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전쟁은 장난감 병정놀이가 아닙니다. 현실을 외면하고 무작정 허세를 부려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한국 군부의 이런 모험적인 대응이 심각한 파국을 부르지 않을지 매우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은 그리고 이 한반도를 둘러싼 정세 상태는 영화가 아닙니다, 여러분.
총알은 우리를 피해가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위험한 지대, 한반도 지대에서 전쟁이 곧 있으면 날 수 있다는 이 위험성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 군부는 그것을 마치 알면서도 이 전쟁 막말, 전쟁 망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런 전쟁 위기를 가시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윤석열 정권 세력의 퇴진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입니다. 이것을 이뤄내는 것이 전쟁을 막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것이라고 믿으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발언 고맙습니다. 발언 너무 잘 들었습니다. 윤석열, 전쟁광 윤석열부터 시작해서 군부, 여러 요인들까지 그야말로 속속들이 전쟁광 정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윤석열 집권 이전과 집권 이후를 대조해보면 당면한 정세 긴장과 전쟁 위기의 원인이 윤석열 정권에게, 윤석열에게 있음을 뚜렷이 알 수 있습니다. 구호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근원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이 평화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네, 다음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는 지난 23일부터 25일까지 미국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제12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체결을 위한 첫 회의를 열었다고 합니다. 미국은 방위비 분담금이 한미 동맹에 대한 강력한 투자라고 주장하면서 분담금 증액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미 소파 다 아시죠? 한미 관계의 불평등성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주한미군, 주둔군의 지위협정인데요. 네, 그 한미 소파에 따르더라도 방위비 분담금은 우리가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돈입니다. 이런 방위비 분담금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부당한 처지에 놓여 있는지 고발하고 증액을 압박하는 미국을 규탄하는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준성 민족위 회원이 발언하겠습니다. 힘찬 함성으로 맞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이라는 협상이 열렸습니다. 사실 이 협상의 제목부터 이상합니다. 주한미군의 방위비 분담금이라고 합니다.
주한미군이 우리나라는 주한미군이 들어올 때부터 땅을 무상으로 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지켜준다는 명목 아래 수없이 많은 전쟁훈련과 미군 범죄와 미국에 이익되는 행위들을 한반도에 주둔하면서 수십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도 공짜로 주는 판에 이제 먹고 사는 것까지 다 공짜로 내놓으라고 하니 이런 도둑놈 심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이라는 말 자체부터가 잘못됐다. 이거는 주한미군 주둔비에 주한미군 주둔할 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원해주냐 이 협정입니다. 협정의 본질부터 흐리고 있는 이 명칭부터 저는 잘못됐다라고 보고요. 이번 협상이 이제 엊그저께 23일부터 25일까지 열렸는데 이미 2021년에 방위분담금이 1조가 넘었습니다. 1조 1833억이었는데 이때 합의한 게 4년간 매년 국방비 인상률을 반영해서 올리기로 했습니다. 이때 왜 이렇게 합의했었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폭탄으로 올리겠다라고 한 5배 올리겠다, 5조 올리겠다 이렇게 막말을 하는 바람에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엄청나게 많은 인상률을 합의해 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선이 곧 다가오고 트럼프가 당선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압박감에 평소보다 훨씬 더 빠르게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협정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에 대해서 미국은 이 분담금이 주한미군 주둔비가 한미동맹에 대한 강력한 투자라고 더욱더 증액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우크라이나에서 전쟁하고 있고 가자에서 전쟁하고 있고 여기에 포탄이 없어서 지금 매일매일 난리 나고 있습니다. 미군은 얼마 전에도 우크라이나 지원비를 600억 달러 넘게 미 하원에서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국의 동맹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게 합리적인 몫을 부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중국과 대만 간의 양안 갈등을 비롯해서 한반도 주변의 위험 요소들에 대해 한국의 방위 분담금이 꼭 인상돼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미군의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쓰고자 하는, 우리나라 안보를 위해서 쓰고자 하는 것도 아니라 전 세계적인 미군의 패권을 위한 주한미군 주둔비를 왜 우리나라에서 계속 인상해 줘야 됩니까? 아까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한미군 주둔지위협정 소파 5조에는 우리나라가 영토만 제공하고 나머지 주둔 비용은 모두 미군에서 부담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1980년도부터 우리나라가 점점 이 미국의 경제 위기에 빠지고 그러고 나서부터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방위비 분담금을 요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우리나라는 이 주한미군으로부터 많은 이런 범죄들과 안보위기 이런 것들이 야기됨에도 불구하고 계속 우리나라의 세금으로 주한미군을 먹여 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한미군의 범죄는 작년 이 1967년부터 2011년까지 무려 한 해 평균 1000건이 넘게 발생했고 요즘에도 평균 300건이 넘게 한 해 주한미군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의 무소불위한 권력 때문에 우리나라의 범죄 피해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 주한미군의 주둔 때문에 오히려 중국과 대만 충돌 시에 한반도가 핵전쟁 위기로 빠져들 수 있는 이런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방위비 인상금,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는 정말 날강도와 같은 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주한미군은 주둔비를 요구할 것이 아니라 이 나라에 있고 싶다면 스스로 돈을 내야 되고 앞으로 나아가서는 주한미군이 없는 우리나라가 우리 스스로 방위를 지키고 주한미군이 없는 그런 주한미군 철수협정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 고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발언에서도 나왔지만 미국은 한미동맹에 대한 강력한 투자라고 방위비 분담금 혹은 주둔 지원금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공정하고 합리적인 결과를 이번 회담을 통해서 모색하겠다라고도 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공정하고 합리적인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투자인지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미동맹으로 얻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미국은 패권 전략, 전쟁 정책에 따를 것을 강요하고 있으며 윤석열 정권은 그에 따라서 전쟁 돌격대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땅이 전쟁터로 변하게 생겼고 중국, 러시아까지 적으로 돌리면서 그야말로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 아닙니까?
이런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관계를 과연 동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전쟁 정책 강요하는 미국을 규탄한다. 방위분담금 인상 압박하는 미국을 규탄한다. 동맹이라며 일방적 희생 강요하는 미국을 규탄한다. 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발언으로 오늘 59차 평화촛불 진행해 보았습니다. 오늘 발언들을 압축하는 내용의 구호를 마지막으로 몇 개 외치면서 힘차게 외치면서 평화촛불 마무리해 보고자 합니다. 구호 함께 외치겠습니다. 정세 긴장 불러오는 한미군사훈련 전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전쟁 정책 강요하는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탄핵이 평화다. 전쟁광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방위비 분담금 인상 말도 안 된다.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안보위기 주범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네, 힘차게 같이 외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평화촛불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오늘 59차 평화촛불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